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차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Bryant Park 근처에 있는 빵집에 제가 좋아하는 샌드위치를 가서 사 먹으려고, 일본식 베이커리인데 제가 좋아하는 계란 샌드위치 있잖아요. 그거랑 주먹밥? 아니, 삼각김밥 그거 사 먹으러 가려고요. 여기 일본 슈퍼마켓 이런 거 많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선라이즈 마트도 있고 여기 맛있는 거 많은데 되게 quality가 좋아요, 음식들이. 제가 좋아하는 빵집은 이제 여긴데 계란 샌드위치 있다. 빵 하나 사고 먹을 게 있나? 계란빵을 사가지고 이제 Bryant Park 쪽으로 가서 앉아서 먹으려고 합니다. 저쪽에 뭐 요즘엔 뭘 먹을 데가 잘 없어가지고 그냥 사가지고 나와서 공원에서 먹고 벤치에서 먹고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어쨌든 저는 계란빵을 득템해서 기분 좋아요. 저쪽 집게 되게 맛있어. 그래서 좀 행복하네요. <laughs> 완전 단순해요. 먹는 거 엄청 신경 쓰고. 아우, 간지러워. 이 마스크 언제 벗을 수 있으려나. 지금 제가 좋아하는 계란 샌드위치랑 삼각김밥 하나 사가지고 공원에 와서 앉았습니다. 제가 맨날 집에서 집구석 브이로그만 많이 하다가 뒤에 경치가 예쁘니까 되게 좋지 않아요? 네. 사실 아침에 요거트 하나 먹었는데 이게 너무 먹고 싶어서, 아니, 나 다이어트 하는 거 맞아? <laughs> 그래도 이게 먹고 싶어서 이거 사가지고 왔고요. 계란이 이렇게 되게 많이 들은 샌드위치 아시죠? 이거 한국에도 편의점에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삼각김밥. 삼각김밥은 나중에 운동하고 먹어야겠다. 이거는 세이브하고 계란 샌드위치 먹어볼게요. 아, 너무 맛있어 이거. 우리 집 근처에도 팔았으면 좋겠는데 맨날 이거 사 먹으려고 엄청 먼데 걸어와가지고 먹는단 말이야. 지금 아침 11시밖에 안 돼서 아직 사람이 별로 없고, 어쨌든 이거 봐. 이렇게 생겼어. <laughs> 아, 근데 나 마실 게 없어서 목 매달려서, 목마려, 뭐야 이게. 마실 게 없어서 목메어서 죽을 수도 있어. 맛있다. 이건 원래 일본에 가면 계란 더 많이 이렇게 해서 편의점 세븐일레븐에서 파는 것 같은데. 맛있어. 삼각김밥 운동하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먹어버렸어. 왜 배가 고픈지 몰라. 아침에 뭐 먹었거든요? 근데 또 먹고 있어. 지금 12시 안 됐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응답하라 1994를 엄청 막 고민하다가 찍긴 찍어야 되겠고, 그래서 막 찍긴 찍었단 말이야. 집 구석에서 막걸리 막 마시면서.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편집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마음에 안 들거든? 근데 좀 핵노잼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집구석에서 찍은 걸로 편집해서 그냥 올릴까 해요. 생각보다 재미가 없어. 막걸리 마시면서 막 찍은 거라서 뭐라지? 그냥 음주 talking about? <laughs> 와, 밖에서 찍으니까 눈가에 주름이 장난 아니다. <laughs> 어떡해. 네, 여러분 어쨌든 1994는 좀 망한 것 같아요. 제가 찍긴 찍었는데 별로 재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나름 신경 써서 찍은 거라서 그냥 버리긴 아깝고 올릴 테니까 재미없더라도 좀 봐주세요.